네, 안녕하십니까. 서파초 코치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내야수 릴레이 플레이 시 움직임을 알려드릴 텐데, 자, 좋은 예와 안 좋은 예 설명하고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좋지 않은 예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중계 플레이를 할 때 저희가 딱 여기 하고 잡고 턴하는 경우 이런 시에 힘이 모이지가 않아요. 자, 그리고 한 번 더, 하나 더. 자, 이런 식으로 딱 잡고 그 다음에 스텝하는 경우 또한 힘이 제대로 실리지가 않고 공이 잘 빠지지가 않아요. 자, 어떻게 해야 하느냐? 자, 올바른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한 상태에서 공을 딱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틀어주십니다. 그리고 움직이면서 스텝을 한번 밟으면서 던져주셔야 돼요. 자, 어떤 예냐? 잡을 때 스텝, 던질 때 스텝이 이렇게 이루어주셔야 돼요. 자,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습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안 좋은 예입니다. 자, 먼저 여기 하고 방향전환 안 하고 트는 경우, 잡고 트는 경우 올바르게 송구가 가지가 않아요. 자, 두 번째. 자, 여기 하고 딱 틀었을 때 잡고 스텝하는 경우 힘이 모이질 않아요. 자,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하고 다른 방향 가면서 자, 한 번 더. 자, 여기 하고 자, 움직입니다. 다른 방향으로. 자, 가면서 자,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하고 다른 방향 갑니다. 움직입니다. 움직여서 자, 이런 상황으로 연습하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